이거 피라미. 큰입 배스. <laughs> 130인치 잉어. 요런 게 피라미. 요런 이제 움직임이 피라미고, 자개동이 약간 달라요. 자개동하고 잉어가 살짝 헷갈리는데, 살짝 그 입질 같은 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렇게 울컥하는 입질이 있어요. 자개동이 마지막에 좀 가만히 있다가 입질을 울컥하면 자개동, 피라미는 부들부들, 그리고 큰입 배스는 부들부들 부들부들. 여름에 여러분들 호수 강낚시는 전부 다 마스터하신 겁니다. 요거 이제 알아맞혀보세요. 요거 뭘 것 같아요? 자개동일 것 같아요? 피라미일 것 같아요? 잉어일 것 같아요? 제가 좀 더 힌트를 드리죠. 요놈이 이제 피라미? 그렇죠. 맞았습니다. 부들부들 거렸죠? 누가 미쳤다고 강에 다이아를 버리네? <laughs> 석탄 나온 거 보니까 누가 가져가려고 한 것 같은데? 아니지, 자개동은 울컥해야 된댔잖아 내가. 자개동은 울컥. 울컥하고, 그럼 이게 뭐다? 정답은 울컥했죠? 아이, 저거 잡아야 되는데. 그럼 자개동. 이해하셨죠? 아, 이게 자개동. 쉬워요, 알고 보면. 요거는 100% 피레미. 뿌들뿌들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야 되는데, 그래야 큰입배스 그 손맛을 알려드려야 되거든요. 역시 낚시가 새벽에 하면. 이거 뭐다? 이거 delay 있으니까 제가 좀 이거 드릴게요. 이거 좀 함정이 있어요. 울컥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, 이거. 뭐다? 그렇죠. 잉어죠. 자, 마지막 시간. 배스가 안 나와서 그러네. 울컥했어요. 그럼 뭐다? 자개동. 자, 완벽하게 다 배우셨으면은 배스는 제가 내일 복습해 드릴게요.